야, 대충 찍는다. 바글바글.
월드컵에서 아르헨티나 등장할
모델 워킹.
모자로.
창청 화이팅!
다 찍고 있어?
아,
누구 폰이야?
내 건데?
네 거야? 응, 내 신경 개잘 지키네.
아니, 진우는 던지는 게, 이게,
혜성아.
저것도 3m 아니야?
어우, 불안해, 씨.
왜 그래.
직접 하겠다 그냥.
앞으로 나가지 못하잖아.
어. 응?
누가 던졌어? 아, 은지 이 새끼.
엄지요. 아니, 저 그물을 땡기면 되는데.
아이폰이야? 응. 뭐야, 왜 이렇게 잘 지켜 저거.
아니, 동영상은 아이폰이고 사진은 삼성인 거지. 아니야, 그냥 둘 다 아이폰이야.
인정. 나가!
나이스!
아이고.
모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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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대한. 공간 만들어줘. 혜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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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혜성. 뛰어, 뛰어!
주고 들어가!
어.
야.
아, 씨. 뒤지게 잘 죽는데?
지훈이가 개 잘해.
지훈이가 줄 때 딱 줄 수 있어.
아, 뜨거워.
1대0.
난 지훈이 오늘 경기하는
아니, 심판이 좀 이상한 것 같아.
그지?
어, 야, 잠시만.
추성훈한테 또 획겨졌다.
<laughs>
존나 좋아한다, 저거.
샷가드 굉장했군. 역시 성훈.
아, 야, 잠시.
성훈짱.
아, 미친.
야, 김강현! 뒤돌아봐. 아니! 어우,
와, 잠깐만.
쉽게 보고 싶어가지고.
잠깐만, 이거 뭐야?
와, 지키는 거야.
이게 팬티
지키고 있는 거야.
얘들아, 그늘로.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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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보고 여유롭게 여유롭게 차분하게. 득점할 수 있는데.
<laughs> 뭐 이렇게 있지? 핸드폰이 개 뜨거워. 아니 1m 없어.
뭐 생긴 건지 모르겠어.
아니, 튕겨 나갔어. 왜 저래?
착해 다들. 중대야 괜찮아. 화이팅 화이팅.
당연하지.
좋아 좋아.
아니, 윤중이 좀,
아니야, 니 팔이 그렇게 짧아?
그러니까,
지용이가 엔드 있으면
득점할 수가 없네. 근데 또 우리도 득점을 못하고, <laughs> 쟤네도 득점을 못.
엔드 늦어야지. 동현아. 아, 99. 지역 수비. 지역 수비하면 앞에 네.
다 찍혔죠?
두 명 비잖아 이러면.
아니, 뭐야? 중간에 끊겼어. 아니, 이거 몇 시인지 보려다가 이게 끊어져 버렸. 으! 아이고, 지랄 났네.
확대 좀 하고 그래.
예.
지금 이 영상 찬진이가 찍는 거야.
아, 욕처먹, 아,
잘 찍어라.
찬준이 잘 찍네, 어.
아, 그렇지. 좀 낮춰. 아, 진짜.
아.
해설도 해야 되고. 강연이 다 하거든. 너도 해야 돼.
오케이. 야, 누가 던지는 거야? 시력이 안 보여.
지금 10번 던지는 폼만 봐도 진호현이죠.
11번 누구야?
숏패스 동현이 가졌고. 한 번 더, 한 번 더.
동현이 한 번 더.
아, 좋아요.
롱 해야 돼요. 롱 해야 돼요. 롱 해야 돼요.
앞에 비었어요. 오케이. 아, 잠깐.
역시 손호준. 전호준 시그니처 나왔어요. 어? 뭡니까 이게?
역시 무책임한 롱패스.
아, 다행입니다. 지금 아직도 4대1이고요.
받을 사람이 없죠.
그냥 아무나 받아라, 슛.
왼쪽이 무거워.
진짜 부담 없는 경기다. 이거 원치리그 아니냐?
무게감이 다르네. 못 버텨, 못 버텨.
일반이 5번 만났을 때.
미안해, 이 오반은 눈 감고도 했다. <laughs> 오반 13대1 나왔는데, 우리가. 좋아요.
오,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아, 좋아. 아니, 저 심판 좀 나와 있으라고.
그렇지.
좋습니다.
야!
아니야, 허니!
나이스!
어!
캡틴 잭 스패로우!
야, 개멋있게 나왔다.
아니, 이거 내가 한이 못 던졌는데. 제가 잘 잡은 거 아닙니까?
잘 잡은 거야, 이거는.
야, 창천 준비, 창천 준비.
헬스 지렸는데?
아, 진짜야, 진짜야, 진짜.
야, 호준아, 잘 잡았어!
캡틴 잭 스패로우!
저러다 놓친다, 이제.
야, 너 지금 저거 풀 아닙니까?
한 번 놓치고 한 번 잡아. 야, 놓치지 마, 제발.
저거 놓치면 풀 아니야?
불안해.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얘네 아직 안 들어가서 괜찮아.
풀 외치고 놓치면 개판인 거지.
돌 날라올 때.
아, 한희 선수 잘 던졌는데? 뭔가 아쉬웠는데? 아쉬움을 호준이 선수가
수평력 지켜라.
예.
작전!
화이팅!
화이팅!
불안했지, 또.
이그서!
오.
제발.
와, 와.
하나, 둘, 셋. 찌른다, 찌른다.
아, 왜 안 하냐고.
아, 오케이. 우리가 가져왔고.
이따 풀할 때 애들 창창할 때 수준하자.
예.
아.
진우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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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근데 혜성이가 진짜 2학년
동현아, 왼쪽!
다시 동현이 줘야 될 것 같은데?
중에서 제일
동현이 좋고.
나이스! 바로 민수.
아, 민수 약간 아쉽습니다. 아니, 민수 근데 한 번도 안 잡았지 않았나?
맞아, 민수가 지금 존재감이 너무 없어.
본 적이 없는데? 민수야, 수비나 제대로 해.
와우.
아, 먹혔습니다.
아, handler 한 명.
왜 이렇게 하고 싶어, 얘.
Handler 한 명.
진짜 욕심쟁이네, 욕심쟁이.
아니, 잘하는 애를 넣으면 안 돼. 못하는 애를 빼야 될 것 같은데.
자, 민성아.
2분 넘었을 때 우리
이 카메라도 중대한 일이야. 가리지 마.
혼다 했는데.
민성아, 프리토킹? 민성이 프리토킹 안 해줘, 나랑.
아, 왜 해야 되냐고, 너랑 친하지도 않은데.
달렸어.
영태호 어디 갔냐?
야, 이 새끼야. 잔유인 너 보고 친하다 했는데.
손절, 손절. 응, 응, 손절.
아, 그랬어? 미안하다.
응, 손절.
아예.
근데 이거 눌러야 꺼지는 거야? 이거 눌러야 꺼지는 거야?
위에 거 누르는 게 꺼지는 거겠지. 밑에는 잠시 멈추는 거고.
잠시 멈추는 것도 있어? 응. 어, 신세계네.
장애인이냐?
아, 나 처음 봤는데, 이거? 아, 폴 안 찍었다.
아.
저기만 찍었다.
와! 어휴.
던지는 폼 좀 고쳐.
혜성아, 왼쪽.
와, 근데 이거 창천 중에서 찍으니까 폼이 안 사네, 씨발. 배경이 창천이라.
나이스.
오케이. 다시, 웅지 주고.
와. 나이스.
아, 저 웅지 아닌가?
바로 줘. 나이스.
아, 진우현이네.
나이스! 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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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패스가 너무 길었어요.
동현이가 말을 너무 잘 들어요. 말 좀만 안 들었으면 좋았을 텐데.
적극 수공.
오케이, 공격.
다시 턴오버.
예,
공간 비워놔!
강현이. 우현이.
한이.
한이 주는, 한이가 좀만 더 나와서 받았어야 되는데.
그니까.
아니, 이거 대참사인데.
뭐하냐?
유현이 안 좋아.
아니, 진현이 너무 짧게만 주잖아.
보셨습니까?
왜 이렇게 자신감이 없는 거야.
수비를 아무도 안 붙어요. 전호준 수비 붙어야죠. 전호준.
잔일감 니은.
뭐야?
아이, 씨발, 저리 좀.
막으려고.
저는 약간,
호준이 수비 한 명 누구야?
아, 아니, 호준이 정신 너무 못 차리는데.
한이 수비.
야, 오준아, 저기 뒤에 있는 애 막아야지.
아, 대박 지금 너무 못하.
오케이.
주장 박아야지.
조용히 말해.
에이.
조용히 말해, 다 들려, 이거.
아, 그래?
아, 광현아!
Nice.
한이, 한이, 한이! 한이!
Nice.
바로, 바로! 바로!
Nice!
와!
어!
야!
어!
개잘 던졌어!
이알이 개잘 줬다.
개잘 던졌는데?
덕배! 케빈 더브라이너!
두 배. 두 배, 두 배!
<laughs>
두 배 이지랄.
케빈 더브라이너!
배가 아니라 두 배였노.
야, 개잘 주긴 했다.
아, 이래, 이게 우리가 원했던 한이야.
왜, 덕배 하이라이트 느낌이네.
야, 해설해줘, 해설해줘.
지금까지.
오케이, 한희 선수, 거의 덕배 선수 뺨 세대 칠 정도의 패스를 보여줬고요. 방금 누가 잡았냐, 근데?
호준이.
호준이, 호준이.
아, 호준이 선수, 아, 호준이 선수? 말이 이상하.
세준이.
아니, 캡틴 잭 스패로.
오케이. 캡틴 잭 스패로우.
오,
캡틴 잭 스패로우, 제 눈에는 약간 고점과 저점이 한눈에 보이는 선수인 것 같습니다.
정확한 판단.
정확한 해설.
아, 저 감독, 아니,
아.
예.
왜 저러냐고.
심판이라 하죠, 저희는.
그렇게 말하면 안 됩니다.
아니, 왜 안 돼? 어차피 저기 끝나가는데.
카메라에 잡힙니다.
아, 저건 진짜 아니야.
저 무조건 세서 못 잡았어, 저거.
던지는 것도 계속 막잖아.
저거 그냥 쭉 들어가지.
오케이.
아, 일단,
동현이.
Nice!
오케이. 강현이.
혜성아, 두 손!
Nice!
좋았고. 자, 민수.
야, 민수 드디어 잡았다. 오!
오케이.
나이스 점프!
오케이, 한이. 한이! 강현!
줘.
강현!
아유.
자, 한번 막자.
아니, 강현이 완전.
나이스!
아, 빼야 되는데.
와!
어!
위!
해성이 나이스!
잠깐만! 아니야, 뭐야!
그럼 존나 못 찍었는데. 존나 못 찍었는데.
아니, 개 잘하는데?
존나 못 찍었는데.
한이한테 뼈 세대 맞는다, 이제. 한이, 이제. 야, 와봐, 와봐.
<laughs>
야, 한이야! 못 찍었어!
야, 미안하다.
찬준이가 못 찍었어!
아니, 내 눈에 담느라 못 봤어. 미안해.
아, 미안. 그냥 보지 마.
반대가.
아니야, 잘 던졌어, 근데. 다 잘하고 있어.
혜성이 잘 잡았어.
민수야, 좀만 더 움직여.
민수, 이번 경기 한 번 잡았지 않냐?
패스도 살짝 길었어, 미안, 미안했어.
걔가 잘 잡았어. 잭스페로가.
동현이가.
재현아, 그거 기억나냐? 윤중 첫 번째 그런 거.
윤종 때는 못해가지고 기억이 안 나.
저기 사이드에서 내가 니한테 준 거.
내가 득점을 했다고?
윤중 첫 번째 득점.
그랬을 리가 없는데.
뒤로 주고,
그게 개맛있었는데.
10번 중에 한 번 했겠지.
앞으로 주고.
뭘 했을 리가 없는데, 내가. 야, 자켓이 벗었는데?
어? 아, 강현 선수 수비 제대로 붙어야 돼요. 강현 선수 수비 제대로.
아, 쟤.
그냥 밖으로 빼지 뭘.
오버. 에이, 패스, 패스, 패스. 저걸 잡고 있어, 어떡해.
와.
노인.
오케이.
아, 근데 그래도 저.
하지만 스코어 7대3으로 창천중이 아직까지는 앞서 있는 상태입니다.
야, 우리 몇 분 남았는지 알아?
아.
3분 1분 2분 남았어. 지금 몇 분이야, 영상?
승점.
영상 7분 44초.
얘들아, 좀만 더 힘내봐! 우리 승점 38점 먹었다. 24에다가 우리 땠으면 13점 차.
자,
거의 20몇 점 남지.
풀.
야, 우리 뛰었으면 쟤네 터져 멘탈 뛰어잡고 지웅이 따내고 던지고.
와, 야, 50점 됐어, 50점.
걔 누가 던지냐, 저거? 동현이네?
야, 뭐야, 턴오버네.
워킹이야?
워킹이 아니라 다른 데서의 자연능 아니야?
워킹일걸?
꼭지가 얼마나 세길래
뒤로 가라는데?
어?
두 겹을 뚫냐. 턴오버인 거야?
아니야, 워킹 같아.
워킹이 아니야?
워킹 해가지고.
동현이 워킹 좀 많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오케이.
공수교대 되는 게.
동현이 좋습니다.
나이스!
잭스페로 좋고,
가자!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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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뒤, 어디가, 어디가.
강현이 점프!
나이스!
아!
개잘했어!
잭 스패로우!
캡틴 전!
개잘했다.
강하나 잘했어!
쥐새끼야.
야, 찍었냐?
어. 야! 강현아! 잘 말했어! 야, 잘 던졌다!
둘이 합이 잘 맞았다.
자, 얘 몇 분이야?
응, 둘이 눈이 잘 맞은 것 같아. 얘 찍혀있잖아, 병신.
아니, 그니까 몇 분까지냐고.
10분, 10분.
1분, 1분!
1분 남았죠.
전막 끝났어?
어.
수비해, 수비!
재밌네, 이제 M 보는 거 너.
오. 아.
영만이 뛰었을 때. 아, 잠깐, 애들
네.
영원 뛰어!
체력 부족, 불안한데. 찌른다, 찌른다!
체력이.
막아라, 동현아! 저거, 씨, 뭐야, 저거. 아니, 쟤네가 롱이 되게 투박한데 정확해.
수박 정확.
동현이가 못했네, 이거.
방금, 그래도 이 정도? 오케이.